안녕하세요. 홀라이프 아카데미아 대표 서민석입니다. 오늘은 삶과 죽음 준비교육의 패러다임 제5강 철학에서의 죽음 이해, 철학은 어떻게 죽음을 이해하는가, 그리고 유명 철인들은 죽음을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각 사상들의 세계관들이 있을 텐데 그 세계관에 대해서 짤막하게 말하고 있는 것이 5강입니다. 5강을 시작하는데 맨 앞에 잠깐 제가 짤막하게 장자의 이야기를 실었습니다. 자연은 우리에게 모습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에게 삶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수고하게 만들었고 또 우리에게 늙음을 주어서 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에게 죽음을 주어서 쉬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래서 장자가 끝맺음을 맺고 있는데요. 스스로의 삶을 좋다라고 여기면 곧 스스로의 죽음도 좋다라고 여기게 되는 셈이다라고 장자는 맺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곧 삶을 수고했으니까 죽음도 아름답게 되는 것이다 라는 뜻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 5강에서 맨 그 대문 그림을 저는 이 소크라테스의 이 그림, 독배를 마실 때의 이 그림을 대문 그림으로 했습니다. 소크라테스가 5강의 제일 핵심이기 때문이라고도 볼 수 있죠. 소크라테스는 이 그림처럼요, 악법도 법이다 라고 독배를 마시고 죽게 됩니다. 그리스 아테네의 젊은이들에게 또 다른 학문, 말도 안 되는 학문, 이상한 학문을 가르치고 현혹했다라는 것이 주된 범죄 이유로 그가 감옥에 가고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 그는 그것에 반항하지 않고 항의하지 않고 그대로 독배를 마십니다. 왜냐고요? 자신은 후회 없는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는 게 바로 이유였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후회 없는 삶입니다. 제가 이 삶과 죽음 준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핵심 메시지가 바로 이것입니다. 후회 없는 삶. 여러분은 어떻게 지금 후회하고 계십니까? 후회 없는 삶을 진행하고 계십니까?
이 소크라테스 이야기를 다음으로 바로 플라톤과 에피쿠로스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플라톤과 에피쿠로스 둘 다 상당히 아주 대조적인 학문을, 같은 철학자임에도 불구하고 대조적인 학문 사상을 펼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똑같이 입을 맞추고 있는 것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뭐냐면 죽음에 대해서입니다. 죽음은 두려워할 존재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히려 플라톤은요, 이렇게 얘기해요. 죽음은 우리 육체에서 영원히 해방되는 너무나 기쁜 날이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에피쿠로스는 어떤 얘기를 하냐면요, 신은 우리 인간에게 힘듦을 주지 않는다. 두려움을 주지 않는다. 그러므로 죽음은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이제는 오프라인 강의에서는 3시간 강의이기 때문에 다양한 이제는 동영상 자료를 포함해서 풍성하게 더욱더 감동적으로 많이 배울 수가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 연락 주시면 책도 줄 수도 드리고요. 그리고 또 동영상도 합의하에 드릴 수도 있습니다. 톨스토이 마일로 이 5강을 마치고 있습니다. 톨스토이는 이렇게 말을 했어요. 죽음은 삶을 잘 살아내도록 가르치는 코치 선생님입니다. 감사합니다.